삼지창 손금. 삼지창 손금은 운명선, 태양선, 재물선이 선명하게 보이는 손금인데요. 삼지창과 같은 모양이라 하여 삼지창 손금이라고 합니다. 금전운, 재물운이 좋아 성공을 거둬 많은 돈을 축적할 수 있다고 합니다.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삼지창 손금을 가지고 태어났어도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M자형 손금. 감정선, 지능선, 생명선에서 감정선과 지능선 사이에 선명하게 운명선이 연결된 손금으로 항상 행운과 축복이 따르는 손금이라고 하는데요. 의지력이 강해야 한 분야에서 크게 명성을 떨칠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으로 오바마, 워렌 버핏, 마이클 조던 등이 있다고 해요. 막쥔손금, 일명 원숭이 손금이라고 불리는데요. 감정선, 두뇌선이 일자로 연결된 손금입니다. 뭐 아니면 도를 보여주는 손금이긴 한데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노력이 없다면 초라한 삶을 살게 되는 손금입니다.